몇 년 동안 만나지 못했던 존과 그의 형은 휴가를 맞춰 둘만의 여행을 생각했다.
I haven't seen my brother for a long time since I entered university.
형제는 어디로 갈지 고민하다 숙소도 저렴한 데다 차로 몇 시간 걸리지 않은 곳으로 목표를 정하게 된다.
After years, I have finally found the opportunity to see him. That is when we decided we should go together on holidays. We have searched for places to go for hours until we found this one. It was cheap and it only required a few hours by car. However, in the middle of the journey, something interrupted our way.
여행 도중 교통사고를 당해버린 형제들. 한참 뒤 눈을 뜬 형은 동생 존부터 찾기 시작한다.
What happened here? Where's John?
하지만 동생 존은 메모를 남겨놓고 구조를 위해 떠난 상태였다. 그런 형은 가만히 있으면 될 것을 구조를 위해 떠난 동생을 또 찾아 나선다. 그냥 가만히 있지 전화를 하면 될 것을.
존 어디 있어? 존, 진짜 나 장난 아니야. 빨리 대답 좀 해봐. 진짜 너 만나면 명준세 할 거야.
그렇게 동생 존을 찾아 걸어다니다 폐정신병원까지 오게 된 형. 병원 내부로 들어온 형은 어지러진 복도 책상에서 동생 존의 결혼 반지를 발견하고선 존이 여기 있을 거라 생각한다.
I suppose this is John's marriage ring. Is that whistling?
병원을 둘러보다 어디선가 들리는 휘바람 소리에 홀린 듯 발걸음을 이동하는 형.
누가 귀신 나오게 휘바람을 부는 거지. 내 동생 존이니.
하지만 휘바람을 부는 건 다름 아닌 이 병원을 떠도는 귀신이었다.
Aha. Perfect.
또다시 동생 존을 찾아 병원 이곳저곳을 찾아보는 형. 얼마 후 문을 열고 들어간 곳에는 챕터 2를 기다리라는 편지와 함께 그렇게 게임이 끝나버린다. 챕터 2에서는 동생 존을 찾을 수 있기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동생 존을 찾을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